안녕하세요, 모바일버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저희 자체 모델 삼팔공에 대해서 출고 영상을 한번 만들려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 삼팔공은 어, 길이가 실내 길이 최대 삼백팔십이라는 뜻이죠. 이쪽은 <clears throat> 통잭인데요. <clears throat> 이 커넥터는 저희가 칠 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체크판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가스 보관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크를 풀고 들어보면은 오 킬로그램 가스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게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이쪽은 실외기함입니다. 어, 실외기는 최대한 한쪽으로 밀어서 적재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전면창은, 어, 최대한 크게 만들어냈고요. 보시면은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 수납함에는 이렇게 열으시면은 이쪽 안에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터치 실내 등은 양쪽에 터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샤워기는 이제 냉수 온수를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냉온수 겸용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휠은 십사 인치 알로이 휠로 적용을 했고요. 고하중 타이어를 채택을 해서, 어, 사용자들이 외관도, 어, 마음에 흡족할 수 있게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상부에 보시면은 삼 미터 길이의 어닝을 저희가 기본 채용을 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어닝 등도 기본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후반부는 여러 가지 이제 후방창, 후방창이 작업을 되어 있고요. 후방등, 그리고 가스 및 전기 콤비 보일러 외부 덕트입니다. 자, 지금부터 실내, <clears throat> 실내를 보실 건데요. 위쪽에 보면은 전자레인지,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는 인덕션, 인덕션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인덕션은 저희가 국내에서 어, 구매를 해서 저희가 직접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도 문제가 없겠죠. 화장실을 돌아보시면은 일단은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도메틱 고정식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 화장실 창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보조등인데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여기 밝은 걸 원하지 않으실 때는 얘만 켜고 은은하게 계실 수 있고요.
작은 거 원하실 때는 여기 삼색 변환 거울이 있습니다. 삼색 변환 거울로 해서 원하시는 색감을 찾으셔서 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환풍기, 환풍기가 제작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디테일하게 모기장까지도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외부 벌레가 들어오지 않겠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세면대가 있는데요. 세면대는 최소한의 슬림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세면대 자체도 큰 걸 달아 놓으니까 많이 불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자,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볼까요? 자, 기존에 저희가 판매하던 거는 이렇게 칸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계산한 거는 외투, 외투를 걸 공간이 없어갖고 저희는 이제 외투를 넣을 수 있게 큰 공간을 마련해서 옷걸이도 걸 수 있게 공도 다 마련해 놨고요. 이렇게 서랍식으로 해서 물건을 다 수납하실 수 있게 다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디씨 에어컨, 디씨 에어컨을 기본 채용을 했기 때문에 노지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에어컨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도 많이 만들어 놨고요. 뭐 어떤 수납장을 보면은 내릴 때 여기가 탁 하면서 팍 하면서 닫히는 수납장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여기다가 간전식을 만들어 놔갖고요. 꺾어 내렸을 때 그렇게 충격 없이 문을 닫을 수 있다. 장점이고요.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을 최대한으로 저희가 살리기 위해서 이쪽 공간은 수납으로 쓸 수 있게 비워놨고요. 실내 이제 청수통이 팔십 리터가 들어가고요. 저쪽에 펌프, 그리고 이쪽은 이제 가스하고 전기 콤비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전기 장비가 돼 있고요. 저쪽 저쪽 조금 조그만 남은 수납 공간에다가 여러분들이 작은 그 물건 같은 것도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저희가 해놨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이동식 테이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돌아보시면은 이제 메인 컨트롤 패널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모든 거를 워터 펌프부터 해서 다 조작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등이라든지 냉장고, 오디오, 뭐 보일러, 뭐 후방 카메라 등 스위치를 만들어 놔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놨고요. 또 아래 부분에 보면은 조금 작지만은 강력한 오십 리터 디씨 냉장고. 자, 디씨 냉장고 쓰신 분들 아시겠지만 효과가 엄청 좋죠. 두 시간만 틀어놔도 뭐 생수가 얼 정도로 효과가 강력합니다. 어, 나머지는 오셔서 저랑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